신경 쓰진 않았는데 그런 분들이 있을 거야, 분명히. 그런 게 있어서 더 부담스러워지는 거죠.
跟你说过，在修理枪具时不要跟我说话。
아니, 현군이 왜 이렇게 잘 떠 갑자기? 오케이. 아, 두 부대 잡았다. 깔끔하다. 아, 브리트라 잡으러 가세요. 아, 브리트라 제가 어제 좀 잡았었는데 브리트라는 그 걔, 걔가 진짜 너무 짜증나요. 그 침묵 와서 거는 거. 훔바바였나? 걔 이름이? 망할 놈이 와가지고 꼭 침묵을 탁 걸고 도망간다니까? 그 침묵을 맞게 되면 예약 시전이 다 풀려버리거든요. 다시 날려야 돼. 그게 짜증나요. 근데 이제 브리, 그죠. 인드라랑 비교하면은 난이도는 인드라보다 쉬운 편이지. 인드라가 워낙 난이도가 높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도 인드라가 가장 잡기 힘든 보스몹이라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그냥. 뭐 좀 이따 갈, 거, 갈 건데, 어. 근데 이상하게 인드라를 만나면 좀 제가 약해져요. 어. 아, 십육 군님이 그 칠지도하고 개몸이 같이 쓰시는 그분이에요. 아, 나 몰랐네. 그 아이디는 모르고 내가 맨날 그 사냥하시는 것만 봐가지고. 음, 나 그거 보고 되게, 되게 잘하신다 생각했었는데 그분이셨구나. 진캐명캐 한번 나가세요. 잘하시던데. 그게 쉬운 컨트롤이 절대 아니거든요. 나도 해봐서 알지. 내가 이렇게 또 귀인을 내가 몰라봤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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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여기까지 오면 안 돼. 여기 이거, 야, 남의 집 이게 함부로 들어오면 안 돼. 왜냐면 다문 누나가 화내거든. 이 누나 히스테리 있어. 야, 아이, 실패. 음.
얼른 치료를 해야겠어.
거기 이제 그 인드랑가 스킬이 워낙 사기라서 애들이 날리는 게 보면은, 음. 투 조각이랑 창 조각이 열 개씩 있어요. 아, 장난 아닌데? 많이 잡으셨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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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거에서 흔한 유저님, 그분이시구나. 어, 새삼스럽지만 반갑습니다. 네, 그 제가 컨트롤 보고 아, 잘하신다 생각했었는데 그분이셨구나. 이제 그게 예약 시전을 잘 이용하면 되는데, 그 이론적으로는 쉽지. 예약 시전 잘하면 돼. 근데 똑같은 얘기잖아. <laughs> 어? 근데 그게 쉽지 않지. 실제로 해보면 되게 어려워요. 아, 옛날에 승부사님이 하시는 거. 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게 처음 등장이었을걸? 동영상, 제가, 제가 기억하기로는 과거에 이제 그런 직선형 스킬을 동시에 쓰시는 스킬, 쓰는 그 영상은 아마 처음이었을 거예요. 그게 올라온 거로는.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이제 이렇게 딱 올라온 거는 처음이었고, 그 이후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응용을 하셨지.
休息一下再走吧。
아, 파멸자도 쉽, 아, 인드라도 쉽고 브리트라가 쉬운데 파멸자가 안 된다고요? 그럴 수가 있지? 파멸자를 많이 안 괴롭혀 보셨네. 파멸자를 좀 더 괴롭히러 가보세요. 파멸자는 이제 국민 샌드백이 다 됐지. 옛날에는 이제 국민 샌드백 하면 광호라 그랬는데 이제는 아닌 것 같아. 파멸자야. 광호는 너무 낮아, 애가. 아, 그러면 그것 때문일 수도 있어요. 맵이 안 익숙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파멸자랑 인드라 브리트라 나오는 맵이 다르잖아. 저는 오히려 그쪽 맵이 더 익숙하거든요. 저는 일남으로 파멸자 제일 빨리 잡는 게 십일 초였거든. 근데 그 기록을 내가 지금 다시는 못 깰 것 같아요. 내가 두 부대를 잡을 수 있을까? 내가 이렇게 찢어져 있는 거는 두 부대 잡아본 적이 없는데.
就让你尝尝骑马枪术的厉害。
야야야야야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아, 이거를 잡았어야 되는데 이걸 못 잡네. 아, 내 실수다 이건. 얘를 다 잡았어야 되는데 얘를 잡고 딱 했어야 시간이 되는데.
就让你尝尝骑马枪术的厉害。
아, 이거로 마무리하자 그냥. 이왕 실패한 거. 아쉽구만. 아, 이거 아직도 잘 안 되네.
不要跟我说话。
그 두 부대 십일 초 컷 하시는 게 그 저기 누구야, 제주님이잖아요, 그죠? 신수, 현무, 생사결 걸린 상태에서 인드라 갱내 한 방, 그 이제 재수 없으면 흑기도 한 방에 죽을 때 있어요. 어, 제 흑기도 가끔씩 죽더라고요, 보니까. 제가 이제 패시브가 만렙인데 <laughs> 그런 때가 있어, 보면은. 오로치 이거는 한 방에 터지는 건 그냥 기본이고, 이거 흑기가 체력이 십삼만인데 이게 한 방에 터지더라고. 십육 줄기 한 번에 맞는 것도 아니고 줄기 하나에 그, 아, 그쵸. 그것도 그래. <laughs> 인드라 갱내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어, 너무 센 스킬이라서. 그러니까 그만큼 갱내란 스킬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지. 잡았네. 아, 인드라가 제석천왕이에요? 어, 그건 몰랐네. 인드라가 제석천왕이야. 어, 그래? 어, 조만간 인드라 나오겠네. 여러분들 인드라 한 마리씩 끌고 댕기겠네요. 코끼리. <laughs> 아, 인드라가 제석천왕이었구나. 그랬구나. 전혀 몰랐어요, 저는 그건. 오케이. 음, 인드라가 수용을 해서 제석천왕이 된 거구나. 어, 그렇구나. 인드라 한 마리씩 이제 몰고 다녀야겠네요, 우리도, 그죠? 인드라 그러면 나중에 스킬이 뭐가 되려나, 제석천왕이? 굉장히 쓰려나? 오케이. 바즈라야나의 조각, 그쵸? 그게 금강저잖아, 그지? 어. 근데 뭐 이제 사천왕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직, 아직 한 마리 남았고, 그 전까지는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.
아, 나 이거 제일 싫어. 이거 여기로 이동하는 거. 이게 보스몹들이 가끔 저렇게 오른쪽, 이쪽으로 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어, 스킬을 다 피해. 그래가지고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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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어이, 야, 씨. 죽은 김에 사냥터로 옮깁시다. 어. 아, 덥다. 그래도 뭐 현금 두 개 먹고, 그죠? 흉수해운 하나 먹고, 범자석판 캉 세 개 먹고, 뭐 나쁘지 않네. 오늘 대충 사냥하고 있는 건데. 나중에 제석천왕 보스몬스 나오면 당연히 잡아야죠. 음. 당연히 잡아야지. 그게 옛날부터 제 그 거상 목표였어요. 내가 못 잡는 몬스터는 없어야 한다. 그게 제 유일한 거상 목표였어요. 옛날부터. 거상 처음 할 때 그 이제 십삼 년 전부터 그 목표였거든요, 제가. 얘 어딨어?
就让你尝尝骑马枪术的厉害。
야, 야, 아, 어, 다행이다. 피해가서. <laughs>
就让你尝尝骑马枪术的 厉害。
이게 또 스릴이 있어. 저 갱내 피하는. 뭐, 가만히 있어서인데 피해진 거지만.
如果能有散弹枪。
야! 야! 이런 젠장. <laughs> 야, 이렇게 좁은 데서 갱내 떨어지니까 피할 수가 없네. 옛날부터 제가 한 거상 처음 할 때부터 그게 목표였어요. 나는 못 잡는 게 분명히 없어야 한다. 무조건 나는 거상을 마지막까지 어, 무조건 나는 어, 내가 못 잡는 몬스터 없어야 한다. 내가 할 수 없는 컨텐츠는 없어야 한다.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. 근데 그걸 이루는데 십삼 년이 걸린 거지. 제가 어떻게 보면은 정말 느린 겁니다. 어. 저는 그래서 거상 잘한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. 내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내가 알기 때문에. 이거 봐, 흡기 한 방 준 거 봤어요 방금? 흡기 한 방에 터진 거? 어마어마하다니까 이 갱내가.
이게 흑기도 한 방에 터지는데 다른 게 한 방에 안 터지는 게 말이 안 되지. 무조건 터져. 아, 선무공신은 안 죽는다. 유일하게. 선무공신은 죽을 리가 없죠. 어, 죽을 수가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 친구는. 맹호랑 개봉비 둘 다 키우는데 개봉비 사냥이 재밌어서 자꾸 개봉비만 하게 되네요. 개봉비가 매력이 터져요. 일단 이쁘잖아. 끝이야. 어, 이쁘면 땡. 뭘 더 고민을 합니까, 그죠? 이쁘면 땡이지. 야야야, 본캐 어디가? 저게 정신을 놨네. 무도장 삼십 단계 같은 거 깨는 것도 이제 원래 무도장 삼십 단계 같은 게 없었잖아요, 옛날에는. 근데 이제 그게 거상을 하면서 이제 그게 생기니까 목표가 된 거지. 어, 오늘 애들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? <laughs> 또 흑기 한 방, 한 방. <laughs> 흑기 한 방이 또 터졌다. 야, 뭐야, 아씨. 그냥 봉비는 단 거 별로인데 개봉비는 어, 이쁘죠. 맞아요. 색깔도 되게 이쁘잖아. 꼬리도 되게 길고. 아, 진짜 세다고요? 그치. 인드라는, 어, 인드라 갱내는 그냥 다른 어떤 스킬하고도 비교가 불가능해요. 개인적으로는. 음. 저건 선무 말고 못 버틴다니까? 그러니까 인드라가 파멸자보다 체력이 낮아서 이렇게 소환 무시, 아니, 소환만 안 하면 사실 잡기 더 쉬운 몬스터인데 소환을 하니까 이제 잡기 어려워지는 거지. 방금도 보셨죠? 거의 막 십, 한 십, 몇, 체력, 아니, 아니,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소환이 됐는데, 어, 봐, 죽었잖아. 얘가 되게 약해, 생각보다. 몸은 되게 약한데, 이제 소환 스킬을 쓰고, 또 갱대가 너무 세다 보니까 난이도가 자꾸 올라가는 거죠. 그것 때문에. 야, 인드라 두 부대는 좀 힘들 것 같다. <laughs> 이거는 방법이 있어. 주박을 치면 돼. 주박을 치면 한 부대가 사라져 있는 마법을 여러분 볼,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동안 이제 한 마리만 이렇게 열심히 때리면 돼요. 한 마리도 아직 때리기 시작도 못했는데.
야, 저 아깝다. 저거 소환 무시 될 수 있었는데. 내가 컨트롤이 좀 삑 나가지고. 아우, 정신 하나도 없어. 야, 이거 각이 안 나오는데, 이거는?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나? 이거 각이 안 나와.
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 부대, 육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일 번.
오케이, 잡았다. 아, 힘들어. <laughs> 흑기가 매력 터진다고요? 장난 아니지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칠 번, 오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칠 번, 오 번,
사실 근데 다 볼만한 게 없어. 보스몹은 자, 소환 무시 안 하고도 이십 초 컷 나오죠. 그냥 대충 하는데도 이렇게. 어, 페르도 안 붙였는데. 아, 짜증나서. 방금 제가 얘네가 지금 날 이 대 일로 다 구랬잖아. 그래서 제가 열받아가지고 우리 누나 불렀어요. 음, 잘했죠? 그러니까 소환 무시가 진짜 되게 어려운 거예요. <laughs> 그거 되는 게 이상한 거야, 사실은. 이제는 흑기가 하향됐기 때문에 더 이제 그 소환 무시를 보기가 어렵겠죠. 음. 그래도 뭐 상관없어. 근데 그 하향된 거는 뭐 어쩌겠어. 에이케이가 그렇게 하겠다라는데. 원래 뭐 지, 지들 마음대로 하는 애들인데. 이야, 야, 야. 어, 잡았네요. 정령에다가 행기 걸고 본진 뒤에 수험을 두니까 잘 버티네요. 그쵸? 정령도 저항이 꽤 있어서 괜찮아요. 그리고 내가 알기론 그 저기 뭐야, 신수부들 소환하는 거 있죠? 그 뭐 꼬마 청룡, 꼬마 주작 이런 애들이 저항이 굉장히 높거든? 그것도 잘 이용하면 괜찮은 탱커가 되지. 근데 어차피 일남은 또 체력을 안 찍다 보니까 그렇게 막 뛰어난 탱커가 되진 못해도 음, 없는 것보단 낫더라.
可以帮我来一把手枪吗？
오씨, 놀래라.
跟你说过。
不要跟我说话。
페르난도는 이게 저격수인데 <laughs> 사실 저격수 치고는 너무 앞장서 있는 <laughs> 그런 친구인 것 같아. 어, 항상 미안하다. <laughs> 저격수인데 맨날 전, 전투 제일 앞에 가 있어.
跟你说过，就让你尝尝不要跟我说话。
그래, 니 복이다야. 어쩌겠냐.
俺の青い光が
사거리 짧게 만든 에이케이를 탓해야지. 어? 뭐야, 다 죽었네?
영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영 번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.
오케이. 어, 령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
跟你说过，在修理 枪时不要跟我说话。
야야, 이거 살려야 돼. 아이고, 음력산 못 살렸네.
就让你
야, 이거 소환무시 잘하면 되겠는데, 이거는?